안녕하세요. 왕초보도 따라하는 엑셀, 왕따엑셀 문서작성법 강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인사발령장 문서를 같이 한번 작성해 볼 건데요. 이 인사발령장은 기업 안에서 직원들의 인사이동과 관련하여 인사 관련 부서에서 근로자의 부서 이동, 호봉, 직급, 전출 등의 이동에 대해 발령을 통보하는 문서입니다. 인사이동은 취업규칙에 의해서 지시할 수 있고요. 인사이동에 대해서 개별적으로 사원의 동의를 받을 필요가 있는 것은 아니고 사원은 회사의 인사이동 명령에 따라야 합니다. 인사발령장은 보통 해당 직원이 새로운 업무에 적응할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감안하여 인사이동 시기를 고려하도록 합니다. 이 인사이동의 시기는 매년 일정한 시기를 정해서 정기적으로 실시하는 경우와 필요할 때 상시적으로 실시하는 경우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인사이동을 하면 해당 직원이 새로운 업무에 익숙해질 때까지 일시적으로 업무가 중단되거나 효율성이 떨어지는 상황이 발생되므로 업무가 바쁘지 않을 시기를 택해서 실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인사이동의 형태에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수직적 이동과 두 번째, 수평적 이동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 수직적 이동은 승진이나 강등, 승진 같은 경우는 직위의 상승을 이야기하고요. 강등은 직위의 강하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평적 이동 같은 경우에는 전환 배치를 예를 들 수 있습니다. 이제 승진이나 강등 없이 부서를 다른 부서로 옮기는 경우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이 전환 배치 같은 경우에는 직원의 적성에 좀 가장 맞는 직무를 전환해서 배치를 하고 능력을 또 개발해서 생산성의 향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사발령의 효과로는 위에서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이제 적재적소의 인사발령을 통해서 이 회사 업무의 효율성을 극대화시키고 그를 통해 이 이윤의 창출의 극대화를 추구할 수 있으며 또 이제 크게 다음과 같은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이제 첫 번째는 능력 개발 및 인재 육성에 용이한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 이제 직장 내 분위기 전환 하는 용도로 또 사용할 수 있고, 또 어떤 직원이 한 가지 업무를 계속하게 되면 일에 대한 이제 권태감과 단조로움으로 인한 이 매너리즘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 매너리즘을 방지하는 또 효과를 가져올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직무 분석을 통해서 직원의 강점을 파악하고 적재적소에 합리적으로 인원을 다시 이제 재배치하는 것을 또 이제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신입사원 같은 경우에는 이 신입사원에게 업무에 대한 교육을 시키고 또 이제 직무에 대한 적격자를 선발해서 인사 배치를 진행할 수 있고, 이것들을 이제 통해서 회사 전체적으로 효율적인 인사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인사발령장 항목을 지금 보시면요. 발령 일자부터 발행 부서, 인사발령장을 발행하는 부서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인사발령장의 제목, 그리고 이제 발령자, 금년도에 어떤 사람들이 어떤 부서로 뭐 발령이 됐는지, 어떤 내용으로 발령이 됐는지, 그리고 이 넘버를 입력하면은 이 숫자를 여기다가 넣어주게 되니까 몇 명이 이 인사발령을 받았는지 숫자를 한 번에 확인하기 좋은 용도로 여기 넘버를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서명, 성명부터 발령 내용, 발령 일자, 비고, 그리고 자, 회사 사규 제 몇 장 몇 호에 의거해서 해당 인사 대상자의 2000년 정기인사에서 위와 같이 발령되었음을 공고합니다부터 이제 발령 일자를 넣어주고 이제 대표이사의 직인까지 찍어서 인사 발령장을 어떤 게시판에 공고를 할 수도 있고 이 인사 발령장을 발행을 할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인사 발령장의 항목은 이 정도로 확인을 하고요. 그러면 실제 빈 양식에 한번 인사 발령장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지금 빈 양식이 있는데요. 빈 양식의 제목 부분에 인사발령장이라고 입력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셀을 하나 삭제해 줄게요. 너무 넓어서 삭제를 해주시고, 그 다음 적당한 길이 잡고 셀 병합을 해주시고요. 발령일자를 입력해 주시고, 마찬가지로 이 부분을 복사를 해서 발령 부서라고 입력을 해주시고, 지금 또 셀 병합을 진행해 줬습니다. 그 다음 제목 부분, 자, 셀 병합은 이 리본 메뉴에서 제가 예전에 한번 설명드렸었는데, 이 리본 메뉴에서 빠른 실행 도구 모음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여기서 지금 이 첫 번째부터 Alt 1, 2, 3, 4 단축키 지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Alt 1을 누른 거고요. 그 다음 제목 부분 셀 병합 해주시고, 여기서 주식회사 동그라미, 주식회사 땡땡이니까 여기서 Alt IS 눌러서 특수문자 입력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내용을 입력해 주시고, 왼쪽 버튼 Alt HAL 눌러서 왼쪽 정렬해 주시고, 그 다음 제목 부분 복사해서 밑에 이제 발령자, 여기가 지금 셀의 너비가 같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 위에 있는 부분 동그라미 복사를 해주시고요. 다음 자, 이렇게 해서 밑줄까지 입력을 해주시고, 그 다음 넘버 들어가는 부분 다음 그 옆으로 부서명 입력을 해주시고, 다음 성명, 그리고 옆으로 발령 내용, 그 옆으로 발령 일자, 그리고 마지막에 비고까지 입력을 해주시고요. 자, 이 윗부분을 복사를 해서 이 아랫부분에 이 비어있는 부분들을 복사를 해줄 건데요. 자, 하나만 일단 복사한 다음에 delete 키로 내용을 지우시고 나머지 적당히 칸을 잡아서 Alt S 누르시고 모두 선택하시면 지금 그대로 지금 복사가 됐죠. 자, 이런 식으로 복사를 진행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한 칸 아래 띄고 이제 회사 사규에 관한 부분, 회사 사규에 관한 부분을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아래 2000년 월 일, 그리고 그 아랫부분으로 이 두 칸 정도 잡아서 자, 주식회사 땡땡 할 때 이 동그라미 복사를 해오고요. 이렇게까지 입력을 하면 지금 안에 들어갈 이제 내용은 지금 다 입력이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아랫부분에 이 주식회사 대표이사 땡땡땡 이 부분은 이 직인 들어가는 부분은 14포인트로 입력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자, 여기 이 중간에 Shift 스페이스에서 작업키 I 버튼을 눌러서 지금 한 칸을 입력을 해준 거고요. 그리고 이 위에 있는 칸 한 칸 또 삭제해 줄게요. 이러면 어느 정도 칸이 맞을 것 같고, 그리고 자, 여기 있는 부분, 이 부분은 행 높이를 22.5로 조정을 할게요. 조금 넓게 행 높이는 조금 높여서 작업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아랫부분에 있는 이 영역은 이 드래그 해주시고 컨트롤 1을 눌러서 여기 테두리에서 없음 체크하시고 여기 윤곽선 안쪽 해서 날려주시고, 위에 있는 부분은 또 표로 만들어야 되니까 컨트롤 1 눌러서 이 테두리, 이 윤곽선은 실선으로 처리하시고, 안쪽에 있는 선은 이 점선에 회색 선으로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조금 연하게 변했죠? 그리고 이 셀 색상은 적당히 이 정도로 표시를 해줄게요. 자, 그러면 이제 얼추 거의 지금 다 완성이 된 인사발령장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미리 보기. 미리 보기 했을 때 이 영역도 지금 딱 맞네요. 지금 보면, 그쵸? 자, 이렇게 여백이 딱 맞는 문서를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시트 제목도 입력을 해줘야죠. 웬만하면 시트 제목도 제목과 똑같이 입력을 해주시고, 그 다음 발령 일자 부분, 발령 일자 부분하고 발령부서 이런 식으로 이제 입력을 해주고요. 자, 이제 정렬 상태인데요. 이제 왼쪽으로 정렬할 거, 이제 내용이 가변적으로 변할 만한 것들은, 자, 이런 것들은 왼쪽으로 기본적으로 정렬해주면 이제 문서가 좀 예쁘게 작성하실 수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성명이나 발령일자는 거의 이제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넘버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것들은 이제 가운데 정렬하는데, 이런 것들은 왼쪽 정렬 처리를 해주시고, 그 다음 컨트롤 1 눌러서 표시 형식에서 이 회계 처리에 없음 버튼으로 입력을 해주시면은, 자, 이제 한 칸씩 여백이 살짝 지금 들어가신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사실 함수나 수식을 넣을 만한 부분이 없이 이제 회사에서 자주 사용할 만한 인사발령장에 대해서 작성하는 방법을 자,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함수나 수식을 이용해서 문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